All that jazz. 입술을 안 발라서 이렇게 초췌하게 나오는데 그냥 귀찮으니까 언박싱을 하고 이 주 만에 지금 처음 만지는 거예요. 진짜 갑자기 일이 원래 바쁘려면 갑자기 바쁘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일이 몰려가지고 너무 바빠가지고 아무튼 일 말고 외부 스케줄이 생겨가지고 엄마를 데리고 나가는 스케줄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오랜만에 켜봤습니다. 무슨 스케줄이냐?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바로 바로 짜란! 뮤지컬 시카고 티켓입니다. 왜 이렇게 조그맣게 말하냐면 엄마가 뮤지컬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시기가 깜짝 선물로 지금 준비를 해준 거예요. 근데 엄마한테 아직 말을 안 했거든요. 오늘 가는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엄마한테는 이따가 깜짝으로 보여줄 예정이고, 근데 며칠 전부터 엄마한테 수요일날 저녁에 시간 빼놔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왜? 혹시 일곱 시 반이야? 막 이러는 거예요. 어, 진짜 일곱 시 반이거든요, 시작 시간이. 그래서 어, 왜 그렇게 시간을 특정하지? 라고 했더니 엄마가 보통 뮤지컬 같은 거는 일곱 시 반에 시작하잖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진짜 좋아할 만한 거 내가 데려갈 거니까는 시간 빼놔라 라고 얘기를 해서 아마 엄마가 그래서 예측을 한 게 아닌가. 어, 밖에 들어올 것 같아서. 아무튼 그래서 오늘 엄마랑 한 네 시에서 네 시 반 정도에 나가서 맛있는 걸 먹고, 그리고 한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정도에 그쪽으로 이동을 해서 음, 공연을 보는 그런 행복한 외부 스케줄이 생겼다는 말씀. 아니 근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엄청 비도 오고 그리고 날씨도 엄청 꿉꿉하고 덥고 진짜 오랜만에 외출인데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좀 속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는 거 보러 가는 날이니까 고마워요. 어디 가고 있는 것 같아?
이태원 간대.
지금은 밥 먹고 그리고 이제 메인 이벤트가 남아있지. 밥 먹는 것도 엄마가 고른 곳으로 가고 있는 거야.
반포대로에서 우회전.
기대돼? <laughs> 하나도 기대 안 되는 것 같아.
돼. 기대돼.
영혼이 없는데.
다 찾아올게. 찾아왔어.
찾아왔어.
응. 기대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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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비가 와서 너무 급하게 들어오느라 밖에를 못 찍었는데 아무튼 여기 엄청 예쁜 피자집을 시기가 예약을 해줬습니다요. 좋지요?
응, 좋네. 엄마가 이제 메뉴를 피자로 오는 거 잘했지?
잘했어.
응. 아니, 계산할 카드도 안 갖고 오니?
아이고, 괜찮아요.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응, 잘가.
나왔네. 이것도 맛있겠다. 그릇이 너무 예쁘지 않아, 엄마?
음.
그릇이랑 이거 식기가 너무 예쁘지?
그러니까. 딱 분위기 어울린다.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
고마워. 지갑 안 갖고 온 거 난 다행이다.
어떻게 기가 막히게 지갑을 안 갖고 왔어. <laughs> 어디가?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laughs> 아무튼 여기 좋은 분위기에서 맛있는 식사하였습니다.
와.
야, 너 귀요미다.
아유.
어? 진짜 귀엽다. 예쁘지?
너무
되게 귀여운 거 진짜 많다니까?
요 사랑이 피어나는 꽃동산도 너무 이쁘다.
나는 이게 진짜 귀여운 거야.
뭐, 뭐. 코코넛?
곰돌이도 귀엽고 표면을 긁어서 코코넛처럼 표현을 했어. 너 살 거야?
네.
내가 사줘야 되네?
네네네.
<laughs>
오늘은 온전히 다 필수야.
진짜 귀엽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개이득이래, 개이득. <laughs> 오늘의 메인 이벤트가 있다고 했잖아요? 뭘 것 같아요? 눈 감고 있어. 떠?
짜자잔.
떠!
뭐야? 어머. 엄마 안경 안 갖고 왔는데?
진짜?
어.
어떡해?
네가 나한테 인폼을 안 했잖아. 네가 인폼을 안 했잖아. 그랬다, 야, 안경 먼저 맞춰야겠다, 야.
어떡해.
어머, 어떡하니?
어떡하니?
근데 내가 지갑을 안 갖고 오고 이 안경을 <laughs> 가져왔네.
어. 어떻게 알았어?
아니, 또 뭘 보던 간에.
짜자잔.
어머, 뭐 무식하면 무식했는데 어떻게 알았니?
협찬이 있었습니다. 협찬 by 식.
아, 식비로 또 뭐 있냐?
<laughs> 없어, 없어.
협찬이?
자, 자리를 확인을 해보세요. <laughs> 완전 로얄이죠?
야, 그러네.
오리지널 내한.
서프라이즈. 어, 못생겼다.
시카고임을 예상을 하셨습니까?
몰랐지.
신나죠?
응, 응. 전시 보고 싶다고 했을 때, 그래서 어머!
응.
이래가지고, 아, 그럼 그와 관련된 뭘까?
응. 응.
그 용산 쪽에 거기 어디에 현대백화점?
응.
거기서 하는 걸 갈 건가? 막 내가 이러고 있었거든.
아, 우리 저번에 티비 보다가 갑자기 시카고 광고가 나오는 거야.
아, 그래서 네가 드라마 왔구나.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어, 괜찮아요.
Yo 시카고, yo 카고 카고 시카고. 짜라란. 어? 빨리 가봐. 안 찍는다며.
아, 찍으면 최선을 다해야지, 어떻게.
잘한다, 야.
너도 찍어.
아, 싫어.
자기 민망을 안 하고.
야, 청중이 너무 많잖아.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시카고. 짜란. 줄 너무 많이 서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들어왔고요. 자리가 좋아요. 제가 죽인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전 범죄자는 아니라고요. 재즈, 술, 욕망, 폭력, 범죄, 그리고 돈이면 뭐든지 가능했던 천구백이십 년대의 시카고. 이거 약간 그거랑 비슷하다, 엄마. 그 이름 뭐였지? 바빌론? 바빌론이랑 좀 비슷하다. 아무튼 잘 보고 오겠습니다.
나만 못해 그거 알려.
다 보고 나왔습니다. 어땠어요, 어머니?
갑자기 미치게 된다.
<laughs> 나오니까 막 사람들이 막 이러고 있어. <laughs> 엄청 재밌었어, 진짜.
발로 탁탁 감동이었습니다.
재밌었죠?
네, 앞으로 종종 이런 이벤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주인공 두 여자 두 명이 진짜 너무 노래를 잘, 잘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
너무 사랑스러웠어.
오늘의 한 줄 평 끝. 택시 타고 집에 갑니다. 안녕.
이 말투 많이 듣던 건데. 안녕.
안녕.
이, 이거 이거 이것도 못 맞히냐 우리는 발을?
All that jazz.
왜 목소리 갈라질까 봐. 야, 정말 짜 잘한다. 너무 잘하더라, 그치?
All that jazz.
빠밤
엄마를 모시고 어, 시카고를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왔고요. 저는 내한 공연을 처음 봤는데 확실히 본토만의 그런 어떤 느낌을 느낄 수 있어가지고 되게 신선하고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막이랑 같이 봐야 되니까 조금 정신이 없었는데 처음에는 자막만 보다가 또 자막 없이 배우들만 보다가 나중에는 이제 조금 익숙해지니까 같이 보게 됐는데 처음엔 좀 어렵더라고요. 그렇게 같이 보는 게. 록시 역을 하신 배우 너무 매력 있었고 벨마 역할 하신 분도 노래를 너무 매혹적이게 잘하셔가지고 재밌게 식이 덕분에 잘 보고 왔습니다. 엄마도 너무 재밌어 하셨고. 벌써 시간이 지금 열한 시거든요. 오늘은 좀 빨리 자야 되는 게 내일 아침에 한 여섯 시에서 다섯 시쯤에 일어나야 돼가지고 내일 저한테 진짜 중요한 날이거든요. 되게 중요한 미팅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며칠 동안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음, 내일도 아마 모르겠어요. 브이로그로 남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남긴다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잘 성사가 되고 나중에 그 과정까지 같이 담은 거를 보여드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날은 그 엄마 혼주 한복을 맞추러 갑니다. 저희 오빠 결혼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같이 가기로 했어요. 하, 아무튼 오늘은 이만 자보겠습니다. 내일 맑은 정신으로 미팅을 잘 끝낼 수 있길 바라면서 안녕. <laughs>